안녕하세요. 혹시 우리 아이 영어 실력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미있게 키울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정말 특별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어린이 영어신문에 활용하는 건데요. 지금부터 그 비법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근데 이 말을 딱 들으시면 아니, 우리 애가 무슨 영어 신문을 읽어? 하고 바로 걱정부터 앞서실 거예요. 그쵸? 당연합니다. 사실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그 걱정 제가 먼저 시원하게 해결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도대체 영어 신문이 왜 좋은 건지, 그리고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돼? 이 막막함을 풀어드릴 10분 시작 가이드, 또 공짜로 쓸 수 있는 웹사이트는 뭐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죠. 왜 하필 영어 신문일까요? 이게 그냥 단순히 영어 읽기 연습 수준이 아니거든요. 아이에게 정말 중요한 세 가지 핵심 장점을 선물해 줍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독해력, 어휘력, 그리고 세상을 보는 시야. 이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뜯어볼까요? 우선 독해력인데요. 어린이 영어 신문은요, 말 그대로 아이들 눈높이에 딱 맞춰져 있어요. 어른들이 보는 신문처럼 막 어렵고 긴 문장이 아니고요. 문장도 짧고 단어도 명확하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 이거 해볼만 한데? 하면서 겁먹지 않고 자신감 있게 첫 발을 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어휘력. 이게 진짜 핵심인데요. 그냥 깜지 쓰면서 단어만 달달 외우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생각해보세요. 과학기사, 사회문제기사, 이런 살아있는 맥락 속에서 단어를 배우니까 그 뜻이 머리에 훨씬 쏙쏙 들어오겠죠? 당연히 기억에도 오래 남고 나중에 실제로 써먹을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시야 확장. 이건 단순히 영어 공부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가 교실이라는 작은 세상을 넘어서 아, 지금 세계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이 쌓이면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지고 생각의 깊이가 달라지는 거죠. 진짜 글로벌 인재로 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라는 거요? 바로 실전 가이드입니다. 근데 시작하기 전에 약속 하나 할게요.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핵심은 뭐다? 부담 없이 재미있게 입니다.
자, 딱 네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무조건 하루 10분만 하세요. 처음부터 막 1시간씩 잡으면 아이도 부모님도 지쳐요. 그리고 뭘 하느냐? 바로 사진이랑 헤드라인, 그러니까 큰 제목만 보는 거예요. 둘째, 같이 읽으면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와, 이 사진 좀 봐. 무슨 내용일까? 아니면 여기서 제일 신기한 게 뭐야? 이렇게요. 셋째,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바로 사전 찾지 마시고 이 문장에서 무슨 뜻일까? 하고 같이 추리해보게 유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짧더라도 매일 하는 겁니다. 이 꾸준함이 습관을 만들어요.
이 꾸준함을 지키는 팁을 좀 더 드리자면요. 아예 시간을 딱 정해두는 거예요. 뭐 저녁 먹고 나서 10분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작은 보상도 정말 효과가 좋아요. 기사 하나 읽고 나면 칭찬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주는 거죠. 다 모으면 작은 선물을 준다거나 이런 소소한 재미가 아이들을 움직이게 만들거든요. 내가 해냈다라는 성취감도 주고요.
자, 이제 알겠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뭘로 보라는 거야? 하는 생각이 드실 타이밍이죠? 걱정 마세요. 돈 한 푼 안 들이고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무료 웹사이트들을 제가 딱 정리해 왔습니다. 자, 표를 한번 보세요. 대표적인 사이트가 3개 있는데요. 첫 번째 키즈뉴스는요. 기사마다 수준이 딱딱 나눠져 있고 단어 리스트도 있어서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을 때 좋아요. 두 번째, 뉴셀라는 진짜 신기한 게 같은 기사인데도 학년별로 난이도를 막 바꿀 수가 있어요. 우리 아이 수준에 딱 맞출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Times for Kids는 이름처럼 글로벌 뉴스에 강점이 있어서 세계 소식에 관심 많은 아이라면 정말 좋아할 거예요. 일단 이 세 군데만 들어가 보셔도 우리 아이 취향에 맞는 곳을 분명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 나는 집에서 아이랑 둘이 하려니 좀 막막하다. 혹은 이왕 하는 거 좀 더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한 옵션도 당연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픽클 같은 곳에서는요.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키즈뉴스 기사를 가지고 원어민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을 하기도 해요. 집에서 하던 걸 전문가와 함께 좀 더 깊이 있게 다루는 거죠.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어요. 이런 수업은 영어를 아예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보다는 어느 정도 단어도 알고 읽기 실력이 있는 친구들한테 훨씬 더 효과가 좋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기초를 다지고 나서 실력을 한 단계 jump up하고 싶을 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떤 경우에 이런 체험 수업이 특히 도움이 될까요? 두 가지 경우인데요. 첫째, 우리 아이가 기사를 읽긴 읽는데 이걸 요약하거나 자기 생각으로 말하는 걸 좀 어려워할 때. 둘째, 부모님께서 전문가들은 도대체 어떻게 가르치지? 하고 그 방법을 좀 배워서 집에서 직접 적용해보고 싶으실 때, 이럴 때 정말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어린이 영어 신문이 왜 좋은지 그 why부터 시작해서 집에서 딱 10분 만에 시작하는 how, 그리고 어떤 걸로 시작할지 what에 해당하는 무료 사이트 정보까지 핵심적인 내용들을 싹 다 짚어봤습니다. 이제 공은 여러분께 넘어갔습니다. 오늘 저녁 아이 손을 잡고 어떤 재미있는 기사로 새로운 세상을 함께 발견해 보시겠어요? 그 첫걸음이 우리 아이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릅니다.